마이구미를 먹다가 궁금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 이렇게 원재료를 다 적어놔도 되나? 그럼 이 원재료만 있으면 누구나 마이구미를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다면 제가 한번 해봐야겠죠. 저 살면서 펙틴이란 걸 처음 봤는데 오늘 아침에도 이걸 먹었더라고요. 시판용 잼을 자세히 보면 약간 젤리 같은 느낌이 드는데 바로 이 잼을 굳히기 위해 들어가는 게 펙틴이래요. 근데 이걸 얼마나 넣어야 되지? 원재료는 친절하게 적혀있지만 레시피는 없는 관계로 레시피 없이 슈프림 양념치킨을 똑같이 재현했던 짬을 살려서 계량 없이 감으로 갑니다. 물엿, 백설탕, 레몬 농축과즙과 포도 농축과즙을 넣고 설탕이 투명해질 때까지 녹여준 다음 미리 불려둔 젤라틴과 펙틴, 콜라겐, 유크림 조금 넣고 잘 섞어줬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달짝지근한 포도향 따라하기. 원재료엔 향료 3종이라고만 적혀있어서 포도향, 청포도향, 레몬향을 적절히 섞어 최대한 비슷한 향을 만들어줬어요. 비슷한가? 다음은 마이구미의 색을 내는 블랙캐럿 농축액인데 이거 도저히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비슷한 색을 띠는 포도 껍질에서 추출한 색소를 사용해 최대한 마이구미와 비슷한 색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완벽한 마이구미 젤리를 만들기 위해서 진짜 젤리를 본떠 만든 몰드와 점토로 수제 마이구미 몰드도 만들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젤리가 너무 끈적해서 몰드에 달라붙어요. 찹쌀떡. 만약 찐득하게 늘어난 젤리를 겨우 수습하고 빼봤는데 어? 비슷한데? 근데 여전히 끈적거려서 진짜 마이구미를 자세히 살펴보니 뒷면은 살짝 기름진 느낌에 앞면은 얇은 막이 하나 있는 듯한, 이게 뭔진 모르지만 남은 원재료 산도조절제 2종, 사과산과 구연산에 소량의 전분을 섞어 끈적한 젤리를 코팅해주고 이제 마지막 기타 식용유지 가공품이 뭐야? 카놀라유? 이거 맞아요? 카놀라유를 뒷면에 얇게 발라주면 원재료 그대로 만든 마이구미 완성입니다. 진짜 마이구미와 가짜구미, 솔직히 생긴 건 좀 다른데 향도 그렇고 맛도 직접 먹어보니까 와, 이게 될 리가 없지. 도대체 이분들은 어떻게 한 거지? 포기, 포기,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